치킨 왔다. 한 시간 넘게 걸렸어. 채팅 창 좀 보여줄게요. 오랜만에 하니까 모르겠다 진짜. 안돼 안돼. 따끈따끈하게 방금 왔어요 여러분들. 방금 굽네 치킨 오랜만에 그거 뭐야 배달의 민국이 파채 시켰고 파당용 소스 캔 콜라. 와, 치즈 냄새. 빠바바바바 빠바바밤. 딴 이걸 열면은 뭐가 하나 덜 왔는데? 마그마 소스를 넣어달라고 했더니 마그마 소스를 안 줬어. 전화 좀 해볼게요. 욕하는 중 누구야? 전화하자마자 알던데? 어, 혹시 마그마 소스 안 들어갔어요? 어, 알겠어요. 금방 갖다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길래 알겠다고 했어요. 젓가락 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원래? 저번에 자장면 젓가락 안 줘? 파채는 뭐로 먹어? 손으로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잘 보이게 놔봅시다. 느낌이 안 사는 매너 채팅, 매너 채팅. 여러분들 다 착한 사람인 거 아는데 그냥 이제 장난으로 하는 거겠지. 제목에 오타 났어? 아, 파채. 아씨, 에이에스엠알 할 수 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이 아파요. 어, 감기가 안 나요. 나이 들었나봐. 마그마 소스를 기다릴까요? 아니면은 먹을까요? 기다려요? 아, 근데 기다리기는 좀 너무 고문 아니에요? 치즈 냄새가 아주 확 올라오는데 기다려요? 아. 손님, 크리스마스 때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혼자서 케이크 먹는데 케이크라도 있네. 케이크가 없는 사람도 있잖아. 어떤 사람은 크리스마스가 아예 없어요. 혼자 그냥 방에 있어. 음, 맛있네. 치즈 맛이 확 나는 건 아니고 달아요. 저희 어떤 급식적인 입맛으로는 맛있는데 약간 그런 거 먹는 것 같아. 과자, 나초칩, 안 짜. 어, 짜지가 않네. 보톡스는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려도 주름 안 보이잖아. 마그마 소스가 개 코딱지만큼 와가지고 이거를 다 찍어 먹을 수 없을지도 모르잖아. 그럴 바에는 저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잘했습니다. 마음은 아프시겠지만 그게 인생인 것 같아요. 헤어짐이 있으면 또 다른 만남이 있습니다. 와, 저 남친 생겼어요. 사귄 지는 일주일 다 돼가요. 축하드립니다. 크리스마스까지 잘 사귀어가지고 해피 크리스마스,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래요. 저 대학교 다 떨어졌어요. 다 그런 게 남들 기준이잖아. 남들이랑 똑같이 뭐 한 번에 대학 붙어서 원하는 대학교 가가지고 원하는 공부하고 남들 기준으로 내가 한 번에 이제 붙지 못하고 뭐 일 년 뒤 뭐 혹은 못 가거나 남들 기준으로 내가 잘 되고 있는가 안 되는가를 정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 상관없고 괜찮아요. 대학 안 가도 되고 대학 늦게 가도 되고, 응? 대학 먼저 가도 먼저 간 대로 막 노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런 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데이트 영상 같은 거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라도 보고 위안이라도 얻게요. 아, 그거라도 보고 위안을 얻는 사람이 있구나. 내가 솔로인데 데이트하는 영상을 보고 와, 이번 겨울이 이 영상으로 인해서 따뜻해졌어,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구나. 신기하다. 더 막 쓸쓸해지고 막 그럴 줄 알았지. 의욕이 사라졌을 때, 그럴 때는 그냥 의욕 없이 사세요. 의욕을 내야 돼. 억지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돼 되면은 더 나중에 의욕이 더 떨어지고 더 낭비하게 돼요. 차라리 의욕이 없어졌을 때 내가 하고 싶은 게 뭘까? 쉬고 싶은 걸까? 여러분, 쉬는 것도 일하는 거예요. 쉬어야 돼요. 적당히 쉬어야지 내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욕이 사라졌으면은 그냥 하지 마요. 하지 마. 하지 말고 그냥 마음껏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인생 너무 어렵게 살면은 재미없어요, 여러분들. 왔다 왔다 왔다. 갔다 올게요. 마그마! 요게 나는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고 시켰는데 이게 누락이 되고 다시 받으니까 굉장히 위대해 보여요. 와. 이거 먹으면 목이 불탄다고요? 한번 먹어봐야지 알지. 내가 매운 거 못 먹지 않아요, 여러분. 안 매운데, 여러분? 표정이 왜? 표정이 매워 보여? 불닭에다가 약간 떡꼬치 소스를 섞은 맛? 안 매워, 안 매워. 이름이 왜 솥이냐면은 손송섭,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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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서 그게 솥이 된 거예요, 여러분. 아이고. 손으로 먹네, 더러워. 님은 손으로 양치 안 하고 손으로 세수 안 하고 입에 뭐가 묻으면 손으로 안 닦고 막 손을 안 쓰나 봐요. 음, 대단하신 분이네. 음, 땀나네. 두피 보여달라고? 잠깐만요. 보여요? 보여요? 야, 여기를 봐요. 가마. 쌍가마, 쌍가마. 닭다리랑 날개 중에 날개가 더 맛있어. 같이 먹어볼까요? 요 두 개? 맛있네. 음. 저는 공복감을 좀 좋아해요. 어렸을 때부터 밥을 잘 안 먹었어요. 배가 불러있는 불편감보다 차라리 공복감이 나아요. 다음에는 무엇을 튀기실 건가요? 준비해놨습니다, 여러분. 이거 먹고 튀겨 먹을 거예요. 끝났어요, 소스는.
아, 염색한 거 티나요? 진심? 여동생 있어요. 여동생. 결혼한 여동생. 손님, 우리 부부도 손님 빅팬입니다. 아유, 감사해요. 튀김을 너무 많이 드셔서 걱정이네요. 이거는 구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따가는 튀겨 먹을 거예요. 범죄도시 봤냐고요? 봤죠. 아이, 봤니? 치킨 뭐 봤니? 잘 있잖니? 그래, 미안해요. 욕 하나요? 어, 욕 잘 안 해요. 욕을 싫어하는 편이에요. 누가 나한테 욕하는 것도 싫고 내가 누구한테 욕, 욕을 하는 것도 싫고. 화나면은 혼잣말처럼 욕 나오잖아요. 화날 때는 아 진짜 개가 좋아요? 강아지가 좋아요? 그건 무슨 강아지 같은 질문입니까? 감자탕은 왜 감자탕일까요? 왜냐면은 감자라는 돼지 어떤 부위가 있어요. 그걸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똑똑해 보이죠? 보여요? 여기가 사막이 있었는데 약간 약간 남았어요. 음. 머리카락 기를 생각은 없으십니까? 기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파요. 아이고. 치킨 다 먹고 뭐해요? 소화시키죠. 여친 어디가 제일 예뻐요? 다 예뻐요 진짜. 나만 보고 싶을 정도로 다 예뻐요. 굽네 치킨 딥치즈 Deep in the night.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손으로 먹으면은 손 씻었냐고, 뭐 요리를 해도 손 씻었냐고 물어보는데 안 씻을 거라고 뭔가 판단을 하고 확정을 짓고 나서 영상을 보나봐. 씻었어요, 씻었어. 내가 안 씻는 사람처럼 보이나? 그리고 안 씻으면 좀 어때? 자기가 먹는 건데. 다음에는 순살로 먹어야지. 머리가 참새야, 참새? 내 머리 참새래, 참새. 하나를 더 준비했어요. 음료수가 모자랄 줄 알고. 하나, 둘, 셋, 네 피스 남았어요. 네 피스. 머리가 도끼 같아요? 동아방송대 후배입니다. 영상 잘 보고 있어요. 고마워요 이응 이응님. 응응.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리냐고? 어제는 얼마나 걸렸을까? 여섯 시간. 어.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손은 젓가락, 왼손으로는 치킨. 눈이 빨개 보여요. 왜 그럴까요? 토깽인가 토깽이?
머리가 너무 천천히 자라는 것 같아요? 많이 자랐잖아. 더워 보이지 않아, 여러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땀 날려 그래. 밖에 나가면은 세상에서 제일 추워 보여요. 사실 머리가 좀 민감한 부위인 것 같아요. 밖에 나가면은 머리가 제일 먼저 차가워요. 손님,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남친이 있는데 질투돼요. 질투 안 나게 하는 법 좀요. 질투를 하세요. 질투가 생기는데 억지로 안 하겠다 하는 것도 스트레스예요. 질투를 해도 스트레스, 안 해도 스트레스. 근데 좀 생각해야 될 게, 내가 진짜 저 사람을 좋아하는 건가? 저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사귀면서 행복하잖아. 그러면 좋은 거잖아. 그렇게 생각해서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이기적인 거야. 내가 좋아하니까 나랑 사귀어서 나랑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욕심인 거잖아요. 그 욕심이 질투를 나게 만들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욕심을 부리고 있는 이기적인 사람인 건지 그냥 그것만 생각해보세요. 근데 질투가 나는 거를 어쩔 수 없어. 질투해. 마지막 한 조각이다. 계속 시비를 거는 애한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시를 하거나 말을 해요. 그만해라. 그렇게 해서 안 되면은, 옛날 같으면 내 성격 같으면 싸웠어. 근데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싸우는 것보다 주변의 도움, 선생님. 그렇잖아. 우리나라가 어린 친구들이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그렇게 규정을 짓잖아. 그렇게 판단을 하잖아. 그러면 어른이 도와줘야지. 내가 이제 어리지만은 스스로 해야 할 부분을 했잖아. 내가 경고를 했고 무시도 했는데 계속 괴롭혀. 그러면 내가 할 수 없는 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어른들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어른이 나 몰라라 하는 선생님 있잖아? 그건 내가 봤을 때 옳지 않아. 적극적으로 해결해 주려고 해야지. 그럴 거면 뭐하러 교육이 필요해? 알아서 하- 살라고 하지. 날개는 한 입에 쏙. 다 먹었다. 카메라가 흔들려? 감기 조심하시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가볼게요. 안녕. 쓰리, 투, 원. 종료하겠습니다. 안녕. 뻥! 뻥이에요. 여러분 갈게요, 진짜.